저희 할아버지는 구십팔 세까지 건강하게 사셨는데 그 비결은 매년 직접 담그신 부추술에 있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노인의 지혜 채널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오늘은 아주 익숙하고 오래전부터 전해져 내려오는 민간요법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부추를 담근 술입니다. 아마 부추는 일상 식사에서 너무나 흔한 그저 소박한 채소로 여겨질 것입니다. 하지만 부추가 술과 함께 담가지면 남성의 활력을 회복시키고 건강을 증진하며 강한 기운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주는 귀한 약재가 된다는 사실을 아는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중년이나 노년이 되면 몸에 여러 변화가 찾아옵니다. 많은 남성분들이 피로를 느끼고 식욕이 떨어지며 숙면을 취하지 못하고 특히 활력이 감소한다고 합니다. 부부 관계도 예전 같지 않다고 합니다. 이것은 지극히 자연스러운 일이지만 적지 않은 사람들이 위축되고 심지어는 포기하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옛 조상들은 건강을 증진시킬 여러 방법을 찾아냈고 그중 하나가 바로 집 주변의 식물을 활용하는 것이었습니다. 값싸고 구하기 쉬우며 올바른 방법으로 사용하면 안전하기 때문입니다. 부추술이 만병통치약은 아니지만 몸을 따뜻하게 하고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며 숙면을 돕는다고 전해져 내려오는 민간요법입니다. 이를 통해 남성들의 건강과 정신력이 향상됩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올바른 비율로 담그고 적정량을 마시며 이것을 전체적인 건강관리의 보조수단으로 여겨야 한다는 점입니다. 이 영상에서 저는 부추와 술을 고르는 법, 올바르게 담그는 법, 그리고 안전하고 효과적인 복용법까지 여러분께 공유해 드릴 것입니다. 부추는 한국 가정에서 오랫동안 익숙한 채소입니다. 흔히 채소라고 부르지만 사실 부추는 귀한 약초입니다. 부추는 마당에 무성하게 자라며 길고 작은 잎은 질기고 특유의 알싸한 향을 풍깁니다. 부추의 학명은 Allium tuberosum으로 부추속에 속합니다. 부추는 단순히 국을 끓이거나 간과 볶아 먹는 것 외에도 한의학에서는 수천 년 전부터 귀한 보약으로 여겨져 왔습니다. 한의학에 따르면 부추 잎은 약간 매운맛이 나고 성질이 따뜻하여 신장을 따뜻하게 하고 양기를 돋우며 혈액을 보충하고 몸을 따뜻하게 하며 가래를 없애고 기침을 멎게 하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옛 어른들은 부추를 새 잎풀, 남성에게 좋은 신비한 약초라고도 불렀습니다. 예전에는 부추를 죽에 넣어 끓이거나 즙을 내거나 술을 담가서 몸을 건강하게 했는데 특히 중년 이상의 남성에게 좋았습니다.
부추는 또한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여 피로를 덜어주고 식욕을 돋우며 숙면을 돕는 효과가 있습니다. 현대 연구에 따르면 부추 잎에는 건강에 좋은 영양분이 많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부추 잎에는 알리신이라는 성분이 있는데 이것이 부추 특유의 알싸한 향을 내는 화합물이자 항균 및 항염 작용을 하는 천연 물질입니다. 또한 부추 잎에는 비타민 C, 비타민 A, 카로틴, 섬유질, 그리고 몸에 필요한 다양한 미네랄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이러한 성분들은 면역력을 높여주고 감염 위험을 줄여주며 소화를 돕고 더 중요하게는 혈액순환 과정을 촉진합니다. 혈액순환이 잘 되면 몸이 따뜻해지고 남성의 생식기를 포함한 신체기관들이 더 잘 영양을 공급받습니다. 이것이 바로 남성들이 성기능이 개선되고 피로와 무기력함을 덜 느끼는 데 도움이 되는 이유입니다. 과학자들은 또한 부추가 양파나 마늘에 있는 것과 유사한 유황 화합물을 함유하고 있어 항산화 작용을 하며 노화 과정으로 인한 세포 손상을 방지하는 능력이 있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이는 나이가 들면서 몸이 약해지고 자유 라디칼의 공격을 받기 쉬운 노년층에게 특히 유용합니다. 부추에 있는 이 물질들은 이러한 과정을 늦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 덕분에 몸이 더 활기차지고 정신도 더 맑아집니다. 민간에서는 부추가 남성에게 하늘이 내린 선물로 여겨집니다. 사람들은 부추를 꾸준히, 특히 부추 술을 마시면 남성들이 자신의 힘을 되찾고 부부 관계를 더욱 돈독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된다고 믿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부추 술만 마시면 모든 병이 낫는다는 뜻은 아닙니다. 이것은 단지 건강 증진과 활력 보충을 돕는 경험적인 보조요법일 뿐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건강한 식습관, 꾸준한 운동, 그리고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부추는 익숙한 채소일 뿐만 아니라 집들에서 쉽게 구하고 값싸며 건강을 돕는 여러 효능을 가진 귀한 약초입니다. 부추는 중년 및 노년 남성들의 좋은 동반자로 불릴 만합니다. 다음 편에서는 부추와 술 재료를 올바르게 고르는 방법에 대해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그렇게 해야 술을 담갔을 때 부추의 정수를 보존하고 안전하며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맛있고 건강에 좋은 부추 술을 담그기 위해서는 재료 선택이 매우 중요합니다. 옛 어른들은 좋은 약도 잘못 사용하면 소용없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부추술을 담글 때 세 가지 주요 요소를 기억해야 합니다. 싱싱한 부추를 쓸지, 말린 부추를 쓸지, 뿌리까지 함께 써야 할지, 그리고 몇 도짜리 술을 써야 적합한지. 먼저 싱싱한 부추와 말린 부추 중 어떤 것을 쓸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사실 싱싱한 부추와 말린 부추 모두 술을 담그는 데 사용할 수 있지만 각각 장단점이 있습니다. 싱싱한 부추는 부추의 정유와 특유의 알싸한 향을 온전히 보존합니다. 술을 담그면 매콤하고 향긋한 맛이 나며 마시기 좋습니다.
이것은 바로 만들어서 단기간에 마시고 싶은 사람들에게 가장 좋은 선택입니다. 반면에 말린 부추는 장기 보관을 원할 때 사용됩니다. 하지만 올바르게 말리지 않거나 덖지 않으면 많은 정수 성분을 잃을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건이 된다면 저는 술의 맛과 효과를 위해 싱싱한 부추를 사용할 것을 권합니다. 두 번째 문제는 뿌리까지 함께 사용해야 하는지 아니면 잎만 사용해야 하는지입니다. 민간에서는 부추 뿌리에도 정유가 포함되어 있어 보조적인 효능이 있다고 믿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실제로 뿌리를 손질하는 과정은 매우 복잡하고 깨끗하게 하기 어렵습니다. 게다가 뿌리에 함유된 활성 성분은 잎보다 적습니다. 따라서 옛 어른들은 대부분 잎이나 줄기만 사용하는 것을 선호했습니다. 뿌리까지 쓸 수 있는 여건이 되고 깨끗하게 손질할 줄 알 때만 뿌리까지 함께 사용했습니다. 일반적으로는 잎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세 번째이자 가장 중요한 요소는 바로 술의 종류입니다. 예로부터 한국인들은 약재를 담글 때 쌀로 만든 전통 소주를 선호했습니다. 부추도 마찬가지로 알코올 도수가 삼십오 도에서 사십 도 사이인 전통적인 쌀 소주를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 정도 도수의 술은 부추의 정수를 추출하기에 충분히 강하지만 마시는 사람이 불쾌감을 느낄 정도로 독하지는 않습니다. 만약 술의 도수가 삼십 도 미만으로 너무 낮으면 유효 성분을 추출하기 어렵습니다. 반대로 술의 도수가 사십오 도 이상으로 너무 높으면 추출이 더 빠를 수 있지만 자연적인 맛과 향을 쉽게 잃게 되고 마실 때 위가 뜨거워지는 느낌을 줘 특히 노년층에게 적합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부추를 담글 때 가장 이상적인 쌀 소주는 삼십오 도에서 삼십팔 도 사이입니다. 또한 술을 고를 때는 출처를 확인해야 합니다. 술은 깨끗해야 하며 잔물이나 화학 물질이 섞여 있지 않아야 합니다. 잘 아는 곳이나 전통적으로 술을 빚는 곳에서 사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간과 신장에 해로운 독성 물질을 포함할 수 있는 출처를 알 수 없는 공업용 술은 절대 피해야 합니다. 담그는 병도 중요합니다. 유리병이나 깨끗한 도기병을 사용해야 합니다. 플라스틱 병은 술과 좋지 않은 반응을 일으킬 수 있으므로 사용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요약하자면 좋은 부추술을 담그기 위해서는 싱싱하고 깨끗한 부추 잎을 주로 사용하고 삼십오 도에서 사십 도 사이의 전통 쌀 소주로 담가야 합니다. 재료를 넣기 전에 담그는 병을 깨끗이 씻고 물기를 완전히 말려야 합니다. 이 작은 단계들이 나중에 부추술의 품질과 효과를 결정합니다. 다음 편에서는 여러분이 집에서 직접 간단하고 안전하며 효과적으로 부추술을 담글 수 있도록 부추술을 담그는 단계별 상세 방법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재료와 병을 모두 준비했다면 가장 중요한 부분인 부추술 담그기를 시작해 봅시다. 많은 사람들이 잎을 깨끗이 씻어 병에 넣고 술을 부으면 끝이라고 생각합니다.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향이 좋고 목 넘김이 부드러우며 부추의 정수를 보존하려면 씻고 자르고 병에 넣고 뚜껑을 닫아 보관하는 모든 단계를 신중하게 해야 합니다. 바로 이 작은 디테일들이 술 전체의 품질을 결정합니다. 우선 적절한 비율로 재료를 준비해야 합니다. 일반적으로 삼십팔 도 정도의 쌀, 소주 일 리터의 싱싱한 부추잎이 약 오백 글 사용합니다. 부추잎은 싱싱해야 하며 누렇게 변하거나 병충해를 입지 않아야 합니다. 쌀 소주는 맑고 특유의 향이 있어야 하며 잔물이 섞이지 않아야 합니다. 담그는 병은 유리나 도기로 된 것을 선택하고 재료를 넣기 전에 깨끗이 씻고 완전히 말려야 합니다. 재료가 모두 준비되면 첫 번째 단계는 부추잎을 씻는 것입니다. 부추잎은 보통 땅과 가까이 자라기 때문에 흙이나 세균이 잘 묻습니다. 그러므로 위생을 위해 깨끗이 씻어야 합니다. 부추잎을 옅은 소금물에 약 십 분 정도 담가서 세균과 기생충을 모두 제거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 후 깨끗한 물로 여러 번 헹구고 소쿠리에 받쳐 물기를 완전히 뺍니다. 너무 오래 담가두면 정수 성분이 일부 손실될 수 있으므로 주의해야 합니다. 다음 단계는 부추잎을 손질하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잎 전체를 그대로 두는 것을 선호하지만 경험상 잎을 삼 열 십 밀리미터 길이로 잘라주는 것이 좋습니다. 잘게 자르면 술이 부추에 더 쉽게 스며들어 정수 추출 과정이 더 빨라지고 술의 맛이 더 깊어집니다. 만약 어린 줄기가 있다면 남겨도 되지만 시들거나 상한 부분은 버려야 합니다. 자른 후에는 잎의 물기를 완전히 말려야 합니다. 물기가 남아있으면 술이 탁해지기 쉽습니다. 부추잎이 다 마르면 병에 담기 시작합니다. 부추잎을 병에 가지런히 넣고 너무 꽉 누르지 않도록 합니다. 너무 꽉 채우면 술이 골고루 스며들기 어렵습니다. 그 후 잎이 잠길 때까지 쌀 소주를 천천히 붓습니다. 잎이 술 위에 뜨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공기와 접촉하는 부분은 쉽게 상하여 술맛을 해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술이 잎을 완전히 덮으면 병뚜껑을 단단히 닫고 햇빛이 들지 않는 서늘하고 통풍이 잘 되는 곳에 보관합니다. 부추술은 최소 십오 일은 지나야 특유의 색과 향이 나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가장 좋은 효과를 얻기 위해서는 삼십 일 이상 담가야 합니다. 이 시간이 지나면 술은 옅은 황록색으로 변하고 알싸한 향이 부드러워지며 쌀 소주의 향과 어우러져 아주 기분 좋은 향을 냅니다. 병을 열었을 때 특유의 향이 퍼져나가는 것을 느낄 수 있다면 술이 제대로 익었다는 신호입니다. 담그는 동안 뚜껑을 자주 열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공기와 접촉하면 술의 맛과 품질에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확인하고 싶다면 유리병의 경우 밖에서 색깔만 관찰하면 됩니다. 도기병의 경우에는 충분한 시간이 지날 때까지 인내심을 가지고 기다려야 합니다.
요약하자면 부추 술을 담그는 방법은 간단하지만 신중함과 올바른 과정이 필요합니다. 깨끗이 씻고 적절한 크기로 자르고 올바른 비율로 담가 충분한 시간을 기다리는 것. 이것이 바로 향이 좋고 효능도 발휘하는 술을 얻기 위한 기본 요소입니다. 다음 편에서는 건강에 유익하고 원치 않는 부작용을 피할 수 있는 올바른 복용법과 적정량에 대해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제대로 담근 부추술을 손에 넣었다면 다음으로 중요한 것은 합리적인 복용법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약술은 많이 마실수록 효과가 빨리 나타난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습니다. 반대로 잘못된 방법으로 너무 많이 마시거나 부적절한 시기에 마시면 건강에 도움이 되기는커녕 간, 위, 그리고 온몸에 해로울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부추술의 복용량과 복용 시기는 특히 주의해야 할 점입니다. 민간요법에 따르면 부추술은 몸이 서서히 흡수할 수 있도록 소량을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한 번에 많이 마시지 말고 한 번에 좁쌀만 한 잔으로 두세 잔 정도, 즉 이십, 삼십 밀리리터 정도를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 양은 부추 특유의 매콤하고 향긋한 맛이 쌀, 소주와 어우러지는 것을 느끼기에 충분하며 동시에 정수 성분이 혈액에 서서히 흡수되어 혈액순환을 돕고 몸을 따뜻하게 합니다. 너무 많이 마시면 효과가 증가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몸이 뜨거워지고 숙면을 방해하며 다른 여러 부작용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복용 시기도 매우 중요합니다. 보통 사람들은 저녁 식사 전이나 잠자리에 들기 약 삼십 분 전에 부추술을 마십니다. 어떤 남성분들은 부부 관계를 갖기 전에 마셔서 더 활기차고 자신감을 얻기도 합니다. 저녁에 마시는 것이 가장 적합합니다. 이때는 몸이 이완되어 혈액순환이 잘 되고 술을 마신 상태로 운전하거나 일하러 나가야 하는 상황을 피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부추술은 매일 마시지 말고 일주일에 서너 번 정도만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노년층은 간과 위가 약해지기 마련입니다. 매일 술을 마시면 몸에 독소가 쌓여 병에 걸리기 쉽습니다. 격일로 마시면 몸이 해독하고 배출할 시간을 가질 수 있고 과도한 부담을 주지 않으면서 보조적인 효과를 발휘할 수 있습니다. 또 한 가지 중요한 점은 부추술을 질병 치료를 위한 약으로 절대 대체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단지 몸을 건강하게 하고 활력을 증진시키는 데 도움을 주는 민간요법일 뿐입니다. 고혈압, 당뇨병, 간질환, 위질환과 같은 만성질환이 있는 경우에는 사용하기 전에 반드시 의사의 조언을 구해야 합니다. 남들의 칭찬만 듣고 무분별하게 마시면 안 됩니다. 또한 공복에 부추 술을 마시지 않도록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공복에 술을 마시면 위를 해칠 수 있고 속이 쓰리고 불편하며 술이 더 빨리 취하게 할 수 있습니다. 가장 좋은 방법은 가벼운 식사 후나 식사 직전에 마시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면 소화를 돕고 위장에 미치는 악영향을 줄일 수 있습니다. 마실 때는 천천히 작은 모금으로 음미하며 마시면 몸이 더 쉽게 흡수합니다.
요약하자면 부추술은 올바른 방법으로 사용해야만 효과를 발휘합니다. 적절한 양과 적절한 시기에 마셔야 합니다. 한 번에 두세 잔 정도, 하루 백 밀리리터를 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가장 좋은 것은 일주일에 서너 번 유지하는 것입니다. 저녁에 식사 전이나 잠자리에 들기 전에 마시면 몸이 이완되고 혈액순환이 원활해지며 정신이 더 편안해집니다. 이것이 바로 부추술의 이점을 활용하고 원치 않는 부작용을 피하는 비결입니다. 다음 편에서는 부추술을 사용한 사람들의 실제 경험담을 들려드릴 것입니다. 이를 통해 여러분들이 직접 술을 담그기 전에 더 많은 믿음과 참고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부추술의 효능에 대해 이야기할 때 많은 분들이 정말로 눈에 띄는 변화를 가져올 수 있는지 아니면 그저 민간에 떠도는 말일 뿐인지 궁금해 하실 것입니다. 실제로 조사를 하면서 부추술을 마신 많은 분들로부터 건강이 개선되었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이것은 신비한 약은 아니지만 올바르게 사용하고 꾸준히 마신다면 그 효과는 꽤나 분명합니다. 특히 중년 및 노년층 남성에게 그렇습니다. 경상도에 사시는 육십 대 이상 한 할아버지의 이야기입니다. 예전에는 자주 불면증에 시달렸고 밤에 깨면 다시 잠들기 어려웠으며 부부 관계도 예전 같지 않아 슬프고 짜증이 많으셨다고 합니다. 지인의 권유로 부추술을 담가 마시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반신반의했지만 한 달간 꾸준히 마신 후 몸이 따뜻해지기 시작하고 밤에 잠이 더 잘 오며 숙면을 취하고 아침에 일어나도 피곤하지 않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할아버지께서는 가장 기뻤던 것은 부부 관계의 즐거움이 돌아와 마음이 편안해지고 가정이 더 화목해졌다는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또 다른 이야기는 강원도에 사는 오십 대 중반의 김민준 씨의 이야기입니다. 그는 트럭 운전사로 일이 고되고 식사가 불규칙하며 자주 스트레스를 받았습니다. 예전에는 쉽게 기력이 떨어지고 몸이 쑤시며 밤에 잠을 설치고 아침에 일어나면 늘 피곤했다고 합니다. 친구의 추천으로 부추술을 담가 마셔보았습니다. 이 주 정도 만에 몸이 뜨거워지고 활력이 생기며 일할 때 피로를 덜 느꼈고 가장 중요한 것은 건강과 활력이 개선되어 자신감이 훨씬 더 생겼다고 합니다. 남성뿐만 아니라 일부 여성들도 남편이 부추술을 마신 후 눈에 띄는 변화를 느꼈다고 공유했습니다. 남편이 더 활기차고 자신감이 생기며 가정이 더 따뜻해졌다고 합니다. 물론 이러한 경험은 개인적인 것이므로 모든 사람에게 동일하게 나타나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공통점은 대부분 몸이 활기차지고 식사와 수면이 좋아지며 정신이 더 즐거워졌다는 것입니다. 어떤 분들은 처음 며칠간 몸이 약간 뜨겁거나 잠이 잘 안 오는 느낌을 받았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복용량을 조절하고 적게 마시며 격일로 마신 후에는 모든 것이 균형을 잡고 안정되었다고 합니다. 이것은 가장 중요한 것이 올바른 복용량이며 너무 서두르면 안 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제가 강조하고 싶은 것은 부추술의 효과는 꾸준함과 규칙적인 복용에서 온다는 것입니다.
몇 번 마시고 즉각적인 변화를 기대할 수는 없습니다. 몸은 흡수하고 혈액이 순환하며 정신이 개선될 시간이 필요합니다. 올바른 방법으로 사용하면 남성들은 그 차이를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몸이 따뜻해지고 숙면을 취하며 정신이 맑아지고 특히 부부관계에 자연스러운 즐거움이 돌아옵니다. 물론 부추술은 마법의 약이 아니며 건강한 식습관, 운동, 그리고 적절한 휴식을 대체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남성들이 건강을 유지하고 노년에도 자신감과 강한 기운을 지키는 데 도움을 주는 유용한 민간요법입니다. 다음 편에서는 부추술을 안전하게 사용하고 원치 않는 부작용을 피하기 위한 중요한 주의사항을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부추술에 대해 이야기할 때 그 귀한 효능 외에도 안전하게 사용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민간에서는 아무리 좋은 약도 잘못 쓰면 독이 된다는 말이 전해져 내려옵니다. 이 말은 약초를 담근 술, 특히 부추술에 그대로 적용됩니다. 올바른 방법과 양으로 사용하면 건강을 돕고 몸을 따뜻하게 하며 정신을 맑게 합니다. 하지만 반대로 무분별하게 통제 없이 마시면 간과 위를 해치고 심지어 몸을 더 피곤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먼저 부추술은 모든 사람에게 적합하지 않다는 것을 분명히 해야 합니다. 임산부나 수유 중인 여성은 절대 사용해서는 안 됩니다. 술과 부추의 활성 성분이 산모와 아기의 건강에 해로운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옛 조상들이 금기시했고 현대의학에서도 분명히 권고하는 바입니다. 둘째, 만성 질환이 있는 사람들은 특히 주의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고혈압, 간질환, 위염, 위궤양 등이 있는 분들은 마시기 전에 반드시 전문가의 조언을 구해야 합니다. 한의학 전문가인 김민준 박사도 말씀하셨듯이 술은 본래 자극제입니다. 만약 몸이 이미 약하거나 병이 있다면 술을 추가로 섭취하는 것은 간에 부담을 주고 위출혈의 위험을 높이거나 혈압을 통제하기 어렵게 만들 수 있습니다. 약술을 임의로 마신 후 합병증으로 입원한 사례가 많으므로 절대 방심해서는 안 됩니다. 셋째, 복용량에 주의해야 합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한 번에 이십, 삼십 밀리리터, 즉 작은 잔으로 두세 잔 정도만 마시고 하루 백 밀리리터를 넘지 않아야 합니다. 이 양을 초과하면 술이 역효과를 일으켜 취하게 하고 몸을 뜨겁게 하며 숙면을 방해하고 장기적으로 간에 해를 끼칠 수 있습니다. 약술은 음료수와 같지 않습니다. 술과 약초의 조합입니다. 따라서 적게 꾸준히 마시는 것을 항상 기억해야 효과가 있습니다. 또 한 가지 중요한 점은 부추술은 질병 치료를 위한 약이 아니라 단지 보조제라는 것입니다. 의료 치료를 대신할 수는 없습니다. 심장 질환, 혈압, 신장 문제 또는 다른 건강 문제가 있다면 정기적인 검진과 의사의 지시에 따른 약 복용이 중요합니다. 부추술은 안전한 범위 내에서 몸을 더 건강하게 만드는 보조적인 역할만 합니다. 또한 부추술을 마신다고 해서 건강한 식습관과 생활 방식을 무시해도 된다는 뜻은 아니라는 점을 강조해야 합니다.
장기적인 활력과 건강을 위해 노년층은 충분한 영양분을 섭취하고 채소를 많이 먹고 기름진 음식을 줄이며 제때 잠을 자고 꾸준히 운동해야 합니다. 만약 이 요소들을 소홀히 하고 약술에만 의존한다면 원하는 효과를 얻을 수 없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부추술은 민감한 사람들에게 몸을 뜨겁게 하거나 여드름이 나거나 갈증을 더 느끼게 할 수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이것은 비정상적인 현상이 아니며 복용량을 조절하고 적게 마시거나 강역을 늘리면 몸이 다시 균형을 찾을 것입니다. 만약 계속 불편하다면 중단하고 전문가의 조언을 구해야 합니다. 요약하자면 부추술은 좋은 민간요법이지만 모든 사람이 마실 수 있는 것은 아니며 남용해서는 안 됩니다. 임산부, 수유부, 그리고 심각한 만성 질환이 있는 사람들은 피해야 합니다. 반면 건강한 사람들은 적당한 양으로 올바르게 마시고 건강한 생활 방식과 병행하면 해롭지 않게 효과를 발휘할 것입니다. 다음 편에서는 부추 술을 담그고 마실 때 자주 발생하는 오해들을 해소하여 여러분이 지식을 더 얻고 안타까운 실수를 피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민간에서는 부추술이 남성의 건강을 위한 신비한 약처럼 전해져 내려옵니다. 하지만 조사하고 이야기를 들으면서 저는 부추술을 담그고 사용하는 방법에 대한 많은 오해들을 발견했습니다. 만약 이러한 오해들을 명확하게 설명하지 않으면 여러분은 잘못 사용하게 되어 효과를 얻지 못할 뿐만 아니라 건강에 해를 끼칠 위험도 있습니다. 가장 흔한 오해 중 하나는 부추는 많이 담글수록 좋다는 것입니다. 사실 약술을 담글 때는 항상 올바른 비율이 있어야 합니다. 부추의 경우 적절한 비율은 삼십오 도 삼십팔 도의 쌀, 소주 일 리터의 싱싱한 부추 잎이 약 오백 개입니다. 너무 많은 잎을 넣으면 술이 뻑뻑해지고 부추향이 너무 강해 마시기 어렵고 심지어 속이 뜨거워지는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 반대로 너무 적은 잎을 넣으면 술이 묽어져 정수 성분이 충분하지 않고 마셔도 눈에 띄는 효과를 얻지 못합니다. 따라서 부추 술을 담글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올바른 비율을 맞추는 것입니다. 또 다른 오해는 많이 마실수록 더 활력이 넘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완전히 잘못된 생각입니다. 많은 남성분들이 건강을 빨리 개선하고 싶어 급한 마음에 한 번에 여러 잔을 마시거나 심지어 하루 종일 부추 술을 물처럼 마시기도 합니다. 그 결과는 몸이 피곤해지고 간에 과부하가 걸리며 속이 쓰리고 수면 장애를 겪어 오히려 건강이 더 악화됩니다. 실제로 부추술은 적당량을 꾸준히 마실 때 효과를 발휘합니다. 조금씩 꾸준히 마시면 몸이 서서히 흡수하여 과도하게 마시는 것보다 훨씬 더 지속적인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부추술은 노년층만 마셔야 하고 젊거나 중년층은 필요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사실 몸의 활력은 사십 대부터 감소할 수 있으며 올바르게 담근 부추술을 조금씩 마시면 중년 남성들이 오랫동안 활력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물론 건강한 젊은이들에게는 매일 마시는 것이 필요하지 않지만 가끔씩 소량 마시는 것은 해롭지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올바르게 마시고 남용하지 않는 것입니다. 또 다른 오해는 부추술만 마시면 운동이나 식단 관리가 필요 없다고 믿는 것입니다. 이것은 잘못된 생각입니다. 부추술은 단지 보조적인 수단일 뿐입니다. 건강한 생활 방식을 대체할 수는 없습니다. 계속해서 담배를 피우고 술을 많이 마시며 식사가 불규칙하고 운동을 거의 하지 않는다면 아무리 부추술을 많이 마셔도 건강을 개선할 수 없습니다. 장기적인 효과를 얻기 위해서는 부추술과 함께 규칙적인 생활 습관, 충분한 영양 섭취, 그리고 꾸준한 운동을 병행해야 합니다. 또한 일부 사람들은 부추술은 오래 담가둘수록 좋고 몇 년 후에 마셔야 더 귀하다고 생각합니다. 사실 부추술은 약 삼십 일 후부터 마실 수 있습니다. 더 오래 담가두면 맛이 더 깊어지지만 너무 오래 담가두면 안 됩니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 맛이 변할 수 있고 부추의 정수 성분이 서서히 분해되며 심지어 침전물이 생겨 맛이 없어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몇 달에서 일 년 이내에 담가 마시는 것이 가장 적합합니다. 요약하자면 피해야 할 세 가지 큰 오해가 있습니다. 잎을 너무 많이 담그지 말고 술을 너무 많이 마시지 말며 노인만 마셔야 한다고 생각하지 말아야 합니다. 올바르게 이해하고 올바르게 만들고 올바르게 마셔야 부추술이 진정으로 효과를 발휘하여 건강을 위한 믿음직한 동반자가 될 것입니다. 마지막 편에서는 여러분들이 집에서 직접 부추술을 담그기 시작할 수 있도록 전체 내용을 요약하고 행동 촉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처럼 오늘 영상에서 우리는 부추술의 기원, 효능, 재료 선택, 담그는 법, 복용량, 그리고 주의사항과 흔한 오해들을 함께 알아보았습니다. 부추술은 소박한 민간요법이지만 중년 및 노년 남성들이 건강을 유지하고 활력을 증진하며 일상에서 더 즐겁고 자신감 넘치는 정신을 가질 수 있도록 돕는 귀한 가치를 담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제가 가장 강조하고 싶은 것은 부추술을 노인의 지혜와 같은 동반자, 즉 약이나 규칙적인 생활 방식을 대체하는 마법이 아닌 보조수단으로 여겨야 한다는 점입니다. 올바른 방법으로 담그고 올바른 양을 마시며 건강한 식습관, 꾸준한 운동, 그리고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결합할 때에만 지속적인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만약 여러분 중 몸이 피곤하거나 활력이 떨어졌다고 느끼는 분들, 또는 단순히 노년의 건강과 활력을 온전히 지키고 싶은 분들이 있다면 집에서 직접 부추술을 담가 보세요. 꾸준히 하시면 긍정적인 변화를 느낄 수 있을 것이라고 믿습니다. 혹시 이미 마셔본 분이 계시다면 다른 분들이 경험을 배우고 참고할 수 있도록 댓글로 여러분의 후기를 공유해 주세요. 우리가 건강하고 즐겁고 오래 살도록 돕는 더 많은 민간 비결을 계속해서 함께 나누기 위해 노인의 지혜 채널을 구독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